안녕하세요. 명품 신발을 좋아하는 신데렐라입니다. 오늘은 저기 뒤에 보이는 라푼젤이랑 포커 한 판 할 겁니다. 일단 패를 돌릴게요. 종이 포커이기 때문에 멋있는 셔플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포커는 기본적으로 3장씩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나름 재미를 위해서 판돈을 100씩 겁니다. 어느 정도 판돈을 건다는 얘기죠. 그리고 플레이어는 한 장을 오픈합니다. 자, 우리 3장 뭐가 들어왔나 볼까요? 저는 요거를 오픈하도록 할게요. 상대방도 오픈했습니다. 자, 그러면 높은 숫자부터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판돈을 걸게 되는 거죠. 둘 다 판돈을 각각 걸었습니다. 10이 높기 때문에 10이 한 장을 더 받습니다. 와우, one pair가 나왔네요. 저는 지금 4, 5, 4, 5, 7, 6, 7, 8, 9. 스트레이트 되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그래도 높은 쪽부터 베팅을 하고 저도 베팅을 받았습니다. 와우, 5, 6만 있으면 스트레이트입니다. 상대방은 제가 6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까요? 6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저를 죽이려고 할 겁니다. 하프 베팅으로.
3개를 걸었습니다. 라푼젤은. 저도 3개를 받아야 될까요? 죽어야 될까요? 보통 이때 한 장을 더 받고 싶지만 히든 한 장이 남았지만 무리하지 않는 게 좋아요. 죽어야 됩니다. 액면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액면 지금 11 페어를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만약에 Q 한 장 여기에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은 6 혹은 Q밖에 없잖아요. Q가 한 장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도 two pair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불리하기 때문에 이때는 괜히 뻥카로 나 6 있어 해서 얘를 죽이려고 하지 않는 게 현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 6 있다. 너 죽어라. 뻥카를 치는 거죠. 이 사람도 제가 신데렐라가 6이 들었나 안 들었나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기세와 칩을 베팅하는 그걸 봅니다. 자, 히든 카드가 들어갔습니다. 제 히든 카드도 받았습니다. 뭘지 보였나요? 6이나 Q여야지 됩니다. 아, 이리저리 하나도 안 됐죠. 그래도 지금까지 왔다면 6인 척을 해야 됩니다. 6인 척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베팅을 또 받아야겠지만 얘도 겁이 나기 때문에 많이 베팅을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를 베팅했을 때 여기서 확 베팅해서 죽여야 됩니다. 확 베팅해서 죽여야 되는데 그때 못하면은 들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끊임없이 그냥 확 베팅을 해야 돼요. 지금 뭐 이게 장난감 이게 없어서 그렇지만은 뭐 10개 이렇게 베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아, 제가 6을 들었구나, 스트레이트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 어찌됐든 100% 이거는 진 거예요. 그러면 라푼젤은 뭘 들고 있나 볼까요? 여기에 10이 깔려있죠. 와, 12 페어가 되겠네요. 4, 10 이렇게 해서 10, 하나, 4, 하나 세트로 해서 2 페어가 되는 겁니다. 자, 확률적으로 이길 확률이 적으면은 베팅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 그걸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